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한국의 신기술이 세계를 압도한다. 이. 중국은 소식을 듣고 당황했다. 삼. 한국이 완전히 새로운 기술을 연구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한국군이 추진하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사업이 북핵 위기가 고조되던 김영삼 정부 시절 본격 추진된 것으로 확인되어 와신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한국이 이미 과거부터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계획을 갖고 있던 것이 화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 대통령은 원자력연구소 과학자들에게 추진 잠수함용 원자로를 건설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원자력연구소는 러시아 핵잠수함 도면을 입수해 잠수함 탑재용 원자로를 설계했고, 국방부는 국방과학연구소에 추진 잠수함의 무기체계 설계를 지시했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같은 사실은 핵추진 잠수함 건조 프로젝트를 비밀리에 추진한 두 주역인 전 국방부 장관, 당시 합참 전력기획부장, 전 국가핵융합연구소장, 당시 원자력연구소장의 증언을 통해 밝혀졌다고 외신은 소개했는데요. 전 장관은 합참 전력기획부장 시절 이지스함 사업 등 한국군 첨단무기 전력 증강 계획에 찬 인물로 전 국가핵융합연구소장은 한국 표준형 원자로를 설계했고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까지 한국원자력연구소장을 지녔다고 알려졌는데요. 이후 이천오 년 십일 국가핵융합연구소장으로 부임해 이천팔 년 육 일 첨단 핵융합연구장치인 케이에스티에이아이를 건설하고 첫 플라스마를 발생시키는데 주도적 역할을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전 장관 현 군사전략연구소 고문은 북한이 엔피티를 탈퇴하면서 이 차 북핵 위기가 발발하자 당시 합참 전력기획부장으로서 군 전력 증강 사업을 전면 수정할 수밖에 없었다면서 원자력연구소와 에이디디와 협력, 삼천 톤급 핵추진 잠수함 건조 사업에 착수해 이천팔 년 아홉 척을 실전 배치한다는 계획을 수립했다고 밝혔는데요. 전 장관은 천구백구십사 년 국방부는 사백팔십억 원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용 비밀예산을 편성해 원자력연구소와 에이디디에 전달했다면서 이에 맞춰 천삼백 킬로미터 사거리의 잠수함 발사용 크루즈 미사일 천룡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육 년 일월 이십육일에는 한국군이 사천 톤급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이천칠 년부터 건조에 착수해 이천십이 년부터 이터부터 삼 년 간격으로 실전 배치한다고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국방부와 해군은 이천삼 년 오일부터 핵잠수함 독자 건조를 검토해 왔으며 이천육 년까지 개념 설계를 마친 후 이천칠 년부터 건조에 돌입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보도 직후 당시 국방부 획득정책관은 핵잠수함은 한반도 비핵화 선언에 위배되기 때문에 국제원자력기구의 사전 승인을 받지 않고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며 삼천오백 톤급 잠수함을 추진으로 건조하는 것은 기술적으로도 불가능하다고 핵잠수함 건조 계획을 전면 부활했는데요. 당시 국방부는 핵잠수함 사업이 논란을 빚자 한국국방연구원에 용역을 주어 사업에 대한 타당성 검토를 위한 연구 과제를 맡겼고 연구 결과를 보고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 연구 보고서에 담긴 내용은 미국을 배제한 채 비밀리에 핵추진 잠수함 건조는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내용이 주를 이루고 있었다고 전했는데요. 이천사 년 한국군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계획 내막 보도를 통해 한국군의 원잠 건조 사업을 구체적으로 보도한 내용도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보도한 내용은 이천사 년 육 일 하순 국방부에서 열린 잠수함 실무 관계자 회의에서 추진 잠수함에 대한 개념 설계 허가가 떨어졌으며 추진장치 개발 계획을 국방부 장관에게 별도 보고하라는 지시가 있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와 함께 삼조 오천여억 원, 첫단 건조비 일조 이천억 원 정도로 추산하는 핵잠수함 세 척의 개발 예산이 해군의 한국형 이지스함 사업, 차기 호위함 사업, 소해 탐색함 시업 등에 분산 은닉되어 있는 사실도 보도했는데요. 해군이 이천사 년 유월 조함단 내 원자력 잠수함 전담부서인 사업단을 설치해 설계 및 건조, 무장과 관련된 각종 현안 검토, 작전 요구 성능 수립 등을 담당하고 있으며 에이디디의 잠수함 설계팀이 한국원자력연구소 산하에 추진기관 연구팀이 각각 활동 중이라는 사실도 보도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핵심 관계자들은 한국이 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은 이보다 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추진되기 시작했다고 증언했다고 밝혔는데요. 당시 합참 전력기획부장을 맡고 있던 핵심 관계자는 북한이 핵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 한국군의 전력 증강 방향을 근본부터 바꾸게 됐다면서 이천팔 년 북한의 핵 위기가 다시 찾아올 것으로 예측하고 육군의 공전력을 이천팔 년도를 목표로 획기적으로 개선하는 작업을 추진했다 고 밝혔는데요. 육군은 핵이나 화생방 상황에서 생존성이 높은 기계 화부대를 사가에서 여덟 개로 증강시키고 현재의 차기전차 후일 케이 투를 개발하기로 했다며 공군은 조기경보기를 도입하고 차기전투기 사업으로 에프 십오 전투기 이백 대를 도입할 계획을 수립해 당시 한국 대통령에게 보고했다며 그러나 에프엑스 사업은 추진 과정에서 아이엠에프 경제위기가 닥치면서 예산상의 문제로 백이십 대로 줄었고 다음 정부 들어 사십 대로 축소된 것을 이십 대를 추가했다고 밝혔는데요. 또 최신의 공대지 미사일과 최신의 요격미사일 패트리엇을 도입하기로 미국 레이시온사와 구체적인 구입 절차를 타진했다며 그러나 북한이 대포동 이 호 미사일을 일본을 향해 발사하는 와중에도 당시 한국 정부는 미국의 엠디 미사일 방어 제의를 거부하며 한미 간의 불신의 단초를 제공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 다음 정부 들어 최신의 피에이씨 삼 대신 독일의 중고 피에이씨 이를 업그레이드해서 들여오는 것으로 변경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한국은 해군력 증강에 가장 공을 들였다고 설명했는데요. 한국형 구축함 사업으로 추진하던 삼천 톤급 케이디엑스티 사업을 축소시키고 한국형 이지스함 사업, 차기 호위함 사업을 추진했고 아시아 최대의 일만 사천 톤급 대형 상륙함인 독도함 사업을 추진했다며 당시 한국 국방부 관계자들은 미국의 잠수함도 타보고 중국, 일본의 잠수함도 연구했다며 한국의 서해안을 중심으로 한 지역은 대륙붕으로 이뤄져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하면 전략적으로 상대방에게 엄청난 위협이 된다며 추진 잠수함이란 전략무기를 갖게 되면 중국, 러시아처럼 북한을 지원하는 국가들에 대해서도 전략적인 견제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재래식 잠수함은 배터리 충전을 위해 물 밖으로 자꾸 들락거려 발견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반면에 원자력 추진 잠수함은 물속에서 오래 머물 수 있는 데다 한국 해역이 열층이라 이백 미터 이하로 내려가면 음파가 산란돼 생존성이 높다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따라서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통해 생존성, 기밀성, 정숙성을 높여 미래 전장에 대비하고자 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군사 전문가들은 자금 출처는 밝힐 수 없지만 국방부는 원자력연구소의 원자력 추진체 연구비용으로 사백팔십억 원을 지원했다면서 진해 에이디디의 삼천 톤급 핵추진 잠수함 설계 임무를 주었다고 덧붙였는데요. 현재 한국이 추진하고 있는 일체형 원자로 사업, 스마트 원자로는 핵추진 잠수함 원자로를 만들기 위해 미국과의 마찰을 합리적으로 관리하고 있었고 대미 보안을 어느 단계까지 유지하다가 미국과 공개적인 협의를 하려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당시 군 수뇌부는 이백구 획득 사업이 종료된 후에는 한국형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한다는 계획을 수립했다고 놀라운 사실을 밝혔는데요. 그런데 김대중 정부 출범 후 새로 개편된 군 수뇌부는 이 계획을 전면 백지화하고 차기 잠수함 사업을 원점에서 다시 검토했다며 김대중 정부의 잠수함 사업은 프랑스와 독일이 경합을 벌인 끝에 에이아이피 공기추진장치 연료전지를 탑재해 산소와 수소의 화학 반응을 통해 전기를 발생시키는 장치를 탑재한 독일 에이치디더블유의 이백십사 잠수함으로 기종이 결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무렵 이백구 급 천이백 톤급 잠수함을 아홉 척 건조한 이후 바로 핵추진 잠수함으로 갈 계획을 세웠었는데 이 계획을 수정해 이백십사 급 잠수함 사업이 시작됐다고 밝힌 것인데요. 김대중 정부는 잠수함 생산 라인을 이원화한다는 논리를 앞세워 이백십사 잠수함 사업권을 잠수함 건조 도크와 각종 설비 등 인프라와 건조 인력을 갖추고 있는 대우조선을 제치고 건조 경험이나 설비가 전무한 현대중공업에 주었다면서 국방부에서 투자한 대우조선을 제치고 현대중공업으로 선정한 것은 이중투자, 세금 낭비라고 지적했는데요. 이 말인즉슨 한국이 당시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면 더욱 빠르게 핵잠수함을 도입할 수 있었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백구 잠수함 건조를 위해 정부로부터 천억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만들어 놓은 대우조선의 잠수함 건조 설비와 이백여 명의 건조 인력은 일거리를 잃고 다른 작업장에 투입됨으로써 십여 년 쌓아 몬 잠수함 건조 기술과 경험, 노하우가 사장되고 말았다는 내용이었는데요. 한국은 결국 조금 늦은 이천삼 년 유월 초 회의에서 국방부는 잠수함 장기 소요 계획을 전면 수정해 에스에스유 사업을 포기하고 에스에스엑스 사업을 추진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는데요. 군사 전문가들은 한반도 상황, 미래 안보 상황을 볼 때 핵잠수함 건조 시기를 최대한 앞당기기 위해 모든 방안을 강구하되 미국과 문제가 야기되어서는 안되므로 비밀리에 추진하라고 지시했다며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 국방과학연구소 잠수함 설계팀이 잠수함 선체와 스펙을 만드는 기술을 이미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추진 잠수함용 삼천 톤급 선체를 만드는 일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 때문에 현재 미국과 공동협력 개발로 한국이 차세대 원자로가 탑재된 최신 잠수함을 설계할 경우 주변국을 한 번에 압도할 강력한 잠수함이 탄생할 수 있다고 밝혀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전 세계적인 군비 증강 경쟁이 한참인 가운데 한국에서 또 한 번 충격적인 소식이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한국은 에스엘비엠 발사에 이어 고위력 탄도미사일인 이른바 현무 내 시험 발사에 연달아 성공하며 중국과 일본 등 이웃나라들을 긴장괴 했는데요. 게다가 당시 영상에서 보안 유지를 위해 현무사가 아닌 현무 일을 대신 공개한 것으로 밝혀지면서 베일에 쌓여있는 현무사의 실제 위력이 어느 수준인지에 대한 군사 전문가들의 갑론을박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놀라운 건 해당 영상이 공개된 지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아 한국은 차기작인 현무 오에 대한 실전 배치 계획을 발표했다는 것입니다. 아직 현무사의 정체가 드러나지 않은 이때 벌써 현무 오에 대한 밑그림이 나왔다는 소식은 동북아 국가들 사이에 엄청난 파장을 낳을 것이 뻔한 상황인데요. 분명한 건 이 미사일의 기술엔 과거 러시아가 폐기한 에스에스 이십일의 발사 기술이 일부 포함됐다는 사실이며 현재 이 소식을 접한 러시아군은 자기들도 아차 싶었는지 한국의 현무 오에 대한 모든 개발 과정을 낱낱이 공개하라며 사실상 반협박에 준하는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한국 내부에서조차 극비로 진행된 현무 사를 아득히 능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현무 오의 위력과 러시아가 어쩌다 이런 기술을 한국에 흘리게 됐는지 그 과정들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사단법인 샌드연구소의 이천이십이 국민안보의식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응답자의 칠십사 점 구 퍼센트가 한국의 독자적 핵무기 개발에 찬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별로는 육십 대 이상 이십 대에서 찬성표가 많았고 삼십 대부터 사십 대는 반대 의견이 우세했는데요. 하지만 정작 한국 정부는 북한 핵실험에 대비한 독자적인 핵무장 또는 확산금지조약 탈퇴 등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말하며 한미동맹이 굳건하게 유지되는 한 핵무기의 보유 등 확장 억제의 실효성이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 국방부의 판단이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인 핵무기 보유국이 되려면 먼저 핵확산금지 조약을 공식적으로 탈퇴해야 하는데, 그럴 경우 한국이 적의 핵 위협을 빌미로 이를 탈퇴하는 첫 국가가 되는 만큼 한국은 물론 미국과 그 질서 안에 있는 여러 국가에게 상당한 부담이 될 것이라는 논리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국군은 북한 전역을 넘어 베이징까지 타격할 수 있는 탄두 중량 팔 톤급의 고위력 탄도미사일을 개발 중인 것으로 전해지면서 등부가 군사학계를 통째로 뒤집어 놓았습니다. 가칭 현무 오라고 불리는 이 미사일은 일반적인 탄두 중량 육 톤의 고위력 탄도미사일보다 사거리마저 두 배가량 긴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군 당국이 개발 중인 이 고위력 탄도미사일들은 핵탄두를 제외한 재래식 탄두 중에선 세계 최고 수준의 폭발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에 따르면 지난해 오월 한미 미사일 지침이 해제된 이후 한국에선 비닉 사업으로 한국형 삼축 체계, 즉 킬 체인, 미사일 방어 체계, 대량 응징 보복의 핵심 전력이 될 고위력 탄도미사일 이 종이 순차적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두 방향 모두 이천삼십 년 전에 실전 배치가 목표라고 깜짝 발표를 날렸습니다. 덧붙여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를 염두에 두고 개발되고 있던 초기 계획과는 달리 가칭 현무 오라 정해진 팔 톤짜리 탄도미사일은 오백 킬로미터 사거리가 육백 킬로미터 이상이 될 것이며 이는 북한과 일본은 물론 중국의 수도인 베이징까지 범위 안에 들어가는 수준이라 밝혔습니다. 참고로 현재 우리 군이 보유한 최신의 탄도미사일은 탄두 중량 이 톤에 사거리가 팔백 킬로미터가량으로 평가되는 현무 사뿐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국방부에 따르면 현무 이 탄도미사일을 주력 무기로 실전 배치하여 운용 중인 우리 군은 이천이십 년 현무 내 개발을 마치고 양산 단계에 돌입했으며 이들 고위력 탄도미사일은 삼축 체계 중 하나인 대량 응징보복, 즉 케이엠피알의 핵심 전력으로 지하에 있는 북한의 핵심 군사시설들을 파괴하기 위해 관동력과 폭발력을 극대화한 쪽으로 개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갑자기 한국군이 이런 무지막지한 무기를 개발한 데는 먼저 북한의 핵미사일 고도화에 맞서 대북 억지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북한 전역이 타격거리에 포함되는 사거리 육백 킬로미터 이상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에 탄두 중량을 비핵국가가 달성할 수 있는 폭발력의 최대 수준으로 끌어올려 아예 선제 도발을 감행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인데요. 그런데 국방부 관계자의 설명에서 얼핏 드러난 현무 오의 밑그림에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현무 이를 베이스로 한 현무 오는 사거리와 탄두의 크기를 대폭 늘린 개량형으로 국방과학연구소가 탐색 체계 개발을 거쳐 엘아이지넥스원 측에서 생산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여기엔 북한의 스커드 시리즈에 비해 발사가 쉬운 관성항법 장치가 채택됐고 또한 적의 방해 전파에도 자유로우며 고체 연료를 사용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따라서 액체 연료를 채우느라 많은 시간을 소모하는 스커드 미사일과 달리 신속하게 발사할 수 있으며 이 과정에서 군 관계자는 현무 오의 제원을 구체적으로 공개할 수 없다면서도 이것이 러시아의 에스에스 이십일 지대지 미사일을 초기 모델로 참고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러시아의 지대지 미사일인 에스에스 이십일은 길이 육 점 사 미터, 무게 이천십 킬로그램, 엔진은 일 단 고체 연료를 사용하며 탄두 무게 사백팔십이 킬로그램의 다소 작은 사이즈의 미사일로 알려져 있는데요. 다만 자탄 구백오십여 개가 목표 지점 천오백 미터 상공에서 폭발해 축구장 네 개 넓이에 해당하는 지역을 초토화시킬 수 있는 이 엄청난 무기는 음속의 네 배 정도의 속도와 더불어 탄차고차가 목표 기준 반경 백오십 미터 수준의 높은 정밀도를 갖고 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중국 환구시보는 이 소식에 경악을 금치 못하며 한국이 탄도미사일 현무사에 이어 러시아의 츠르콘과 같은 탄도 중량 팔 톤의 미사일 개발이 완료된 듯 하다는 등 푸틴은 혈맹인 중국을 놔두고 한국을 중무장시켜 중국을 견제하는 건 아닌지 염려된다는 논평을 내놨습니다. 군사전문지 텔레그라프 또한 팔 톤의 탄두를 실어 나를 수 있는 현무오가 단기간에 개발될 수 있었던 배경에 세계 유일의 십팔 톤급 탄두를 마하 팔 이상의 속도로 날려보낼 수 있는 러시아의 기술 이전이 유일한 방법이라 주장했는데요. 그 근거로 매체는 당시 경제 회복에 모든 걸 걸고 있던 러시아 정부가 북극해 천연가스를 일 년 내내 수출할 수 있게 해준 한국의 쇄빙 엘엔지선에 대한 보답으로 한국의 탄도미사일과 같은 극비 기술들을 대신 전해줬을 가능성이 높다고 논평하기도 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이는 나름 논리가 맞는 소리였습니다. 실제로 최근 방사청은 미국도 실패한 초음속 탄도미사일인 스크림제트 엔진 미사일을 발사대가 아닌 공중에서 발사하는 기술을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하기 위해 개발 중에 있는데요. 이 같은 한국의 미사일 개발 진척도는 다 국가에서 최소 몇십 년 걸릴 일을 불과 몇 년 안에 개발해낸 수준이며 때문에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로부터 최첨단 무기 기술을 넘겨받은 게 분명한 한국이 현재 동북아에서 가장 호전적으로 공격 무기 개발에 나서고 있다고 맹비난하기도 했죠. 실제로 한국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부터 러시아에 빌려준 차관 대신에 백곰 사업이란 이름으로 미사일 기술 이전을 가탕비에 옷 젖듯 은근슬쩍 진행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과 에이에스에이 리더, 현무미사일과 잠수함 개발에 러시아가 간접적으로 도움을 줬으며 특히 수직 발사 후 공중에서 타깃을 향해 구십 도로 방향전환하여 최고속도 마하 십으로 날아가는 에스엘비엠의 cold launch 기술은 러시아의 에스 사백 기술로부터 차용된 것인데요. 현무 사 탄도미사일 한 발이 약 사십억 정도 되는 것으로 볼 때 다달로켓을 장착하는 현무 오는 최소 백억 이상일 것으로 추정되며 이 미사일의 진짜 무서운 점은 열 개 심지어 백 개 이상의 탄두가 탑재된 다탄두 미사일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한 개의 탄두가 분리되면서 그 속에 백 개 이상의 자탄들이 각자의 타깃으로 정확히 내리꽂는 현무 오는 워낙 속도가 빠르다 보니 현존 어떠한 요격미사일도 당해내지 못하며 때문에 이 미사일이 실전 배치되는 순간 한국은 북한과 일본은 물론 중국과 심지어 이 기술의 베이스를 전달해준 러시아에게마저 엄청난 위협이 되는 군사강국으로 성장함을 의미했습니다. 당시 텔레그래프 등 외신들은 러시아의 북극해와 북극항로 개발을 위해 한국에 많은 무기기술을 제공한 러시아를 두고 결국 자신의 목을 죄는 행위라 조롱하며 반대로 한국의 비약적인 군사기술 발전을 두고 러시아들 잘 이용한 한국의 수준 높은 외교력의 성공이라 극찬하기도 했는데요. 줄 땐 주더라도 시간이 지나고 보면 결국 몇 배 이상을 챙겨오는 한국의 모습을 보자면 어쩌면 현무 오와 같은 탄도미사일보다 더 무서운 무기는 바로 차원이 다른 수준의 높은 외교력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